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오랜만에 실시간 켜봤어요. 아미님 안녕하시고 달코미님 감사합니다. 누구신데 초반이시죠? 남친이랑 백 일 된 거 하나도 안 축하하시고, 그리고 저도 남친 있거든요. 그건 어제고 저 남친 있다고요. 여러분들 저 남친이랑 잠시만 톡하고 올게요. 아, 그게 여우님이 내가 남친 있는 거 하도 안 믿으시길래 실시간에 불렀어. 이제 나가도 댕. 응? 여우님? 음, 안 될 것 같은데. 여우님 적당히 좀 하세요. 그리고 준혁이는 님 거 아니고 제 건디요. 네? 여우는 제가 아니고 님이잖아요. 진짜 어이 털리누. 저 바람핀 적 없고요. 제 남친 뺏을 생각이시면 미스. 그리고 제 남친한테 애교 좀 작작 부리시면 안 될까요? 뭔 개소리야! 진짜 나 바람핀 적 없다니까 준혁아. 여우가 거짓말하는 거라고. 그랭, 어차피 다 조작한 사진만 보여줄 게 뻔하지만. 그러게요. 준혁이가 제발 안 속아 넘어갔으면. 아니 준혁아, 설마 너 여우 제 말 믿는 거야? 나 진짜 바람 핀 적 없다고. 여우가 다 사진 조작한 거라니까. 하, 그래, 나도 내 말 안 믿는 남친 필요 없어. 휴. 하, 여러분들 저 기분 안 좋아서 실시간 끌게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은 그냥 소통하려고 실시간 켰어요. 네, 저 내일은 완전 괜찮아요. 그리고 저는 전남친보다 훨씬 잘생기고 성격도 좋고 든든한 남친이 있는데요 뭘. 전남친은 짭도 안 되죠. 아, 개귀여워 진심. 제 남친 건들면 뒤져요. 괜찮아요. 두 분 다 언젠가는 든든한 남친이 나타나실 거예요. 두 분 다 화이팅! 어, 네 남친보다 훨씬 잘생기고 성격 좋고 다 좋은 남친 있는데 왜 부럽냐? 또 시작이다. 근데 너가 웬일로 맞는 말을 하냐? 우리 남친 너무 잘생김. 아, 그 그니까 지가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봐. 어우, 걸레 냄새. 아, 그 <laughs> 여우야, 이제 어떡해. 아, <laughs> 여우야, 그럼 너 이때까지 여우짓 하고 다녔어? 와우. 여우야, 너 진짜 큰일 났네. 불쌍해. 아직도 둘 다 정신 못 차렸네. 꺼져. 넌 이미 늦었어. 진작에 내 말을 믿지. 굳이 여우 말을 믿어가지고. 그리고 난 너 같은 쓰레기 말고 천사보다 더 천사인 남친 있으니까 넌 쓰레기탕으로 잘 가. 아, 제발 꺼져주면 좋겠는걸? 아, 그럼 닉네임에 토스트 남친 빼면 생각해볼게. 됐지? 구니까 차단 박을갱. 아, 그리고 김여우 눈팅 작작하고 너 우리 반의 김땡땡이지? 어떻게 알았냐고? 저번에 너가 실시간에서 공개한 톡들로 연결해 봤는디 딱 네 더러운 얼굴 프사랑 똑같은 애가 우리 반에 있는 거야. 그래서 보니까 우리 반에 김땡땡이더라. 너 학교생활 망치게 해줄게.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. 안녕히 가세요.